사자성어 무릉도원에 대해서 한자한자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굳셀무는 글자 속 창이 힌트입니다. 창을 들고 발로 나아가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 언덕릉은 좌부변 부, 즉 언덕부와 언덕릉이 결합한 한자입니다. 언덕부가 우측에 오면은 마을을 의미하고 지금 한자처럼 왼쪽에 오면 언덕 또는 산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복숭아도는 나무목 조, 조와 결합했네요. 숫자 단위 억 다음에 조를 말합니다. 연상해야 한다면 나무 심어 일조를 벌 수 있는 일은 과일나무는 복숭아라고 연상하면 어떨까요? 네 번째 근원원은 물수, 언덕원이 결합한 한자입니다. 언덕에서 흘러나오는 물이네요. 근원이라는 뜻입니다. 무릉도원을 직역하면 무릉에 있는 복숭아꽃 근원의 동산입니다. 중국 무릉에 있는 복숭아나무가 많은 동산입니다. 현실과 동떨어진 평화롭고 이상적인 낙관으로 상상 속의 이상향을 뜻합니다. 재생 남은 시간은 복습의 시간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함께 해주셔서 늘 감사합니다. 그럼 내일 만나요.